응.
네.
치약이라고?
네.
치약?
네.
아니 사람도 입 안 닦으면 냄새 나듯이 개도 사료 먹고 뭐
무슨 치약?
네.
하니까 입에서 냄새 나는 거지.
입냄새 나요, 저도.
이거 다 해줘야 된다고.
강아지도 양치해줘요.
응?
얘네도 양치해요.
그 냄새지.
얘 자는 거야 지금.
어?
자는 거야.
고양이 맞네.
어, 자는 거야 지금.
야옹.
<laughs> 어떻게 이러고 잤냐? 몰라. 술 한잔 먹은 것 같은데 우리보다 더한데 야.
네가 만취야?
이름 올려놓으면 웃기겠다.
하나 둘, 하나 둘.
몰라.
아이코, 일어났다. 또 잘걸?
어, 또 자.
아이고 아이고.
또 자, 얘.
또 잔다, 또 잔다.
응.
이게 1분 넘어가서 이거 일반으로 못 올라간다.